안녕하세요. 카반하다 이윤아 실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어, 경제적인 측면이 아주 강한 차량인데요. 유지비 측면에서도 그렇고 경제적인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직도 기름값이 떨어졌다고는 하지만 저희가 체감할 수 있는 기름값은 또 많이 떨어졌다고 체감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또 한 번 준비한 경제적인 차량 LPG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더 뉴 큐엠식스 이 점 영 LPe LE 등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짧은 키로수가 매력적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리 상태, 썬팅 상태 어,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만큼이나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본닛 부분도 어, 돌팀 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와, 광빨 좋다.
네, 확실히 반짝반짝하죠.
네.
짧은 주행거리에 저희 전 차주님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외판 상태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큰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큐엠식스는 좀 경제적인 측면에서 많이들 타시는 차량이다 보니까 제가 또 기가 막힌 금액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야간 주행 시에도 시인성 좋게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상태도요, 어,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휠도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휠기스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아주 넉넉한 타이어 트레이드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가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고요. 사이드 리피터 부-, 부분도 손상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도어 한번 볼게요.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아, 퍼펙트 차량입니다. 문콕 하나 없이, 예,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아, 광이 너무 좋아요.
뒤쪽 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휠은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쪽 모두, 앞쪽 뒤쪽 모두 타이어 트레이드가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당분간 주행에 걱정 없고 소모품 교체에 걱정 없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고 가야지. 네, 더 뉴 큐엠식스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외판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 유리랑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한 차량입니다. 양쪽 모두 테일 램프 모두 흠집이나 파손된 부분 없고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가 좋지만 측면부에 약간의 붓터치 정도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디요?
약간 정말 미세합니다. 사실 크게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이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밀리카로들도 많이 이용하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넉넉한 공간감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해주신 모습입니다. 어, 이런 사실 가니쉬 부분에도 흠집이나 파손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가니쉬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뒤쪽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깔끔하게 네, 잘 사용해주신 모습이에요.
와, 넓다.
아무래도 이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타는 차량이잖아요, 큐엠식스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유모차나 이런 부분들 충분히 실으실 수 있는 적재 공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 아주 훌륭한 차량이고요. 위쪽에 크롬 가니쉬 부분에도 흠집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아래쪽 휠 한번 볼게요. 휠에도 약간의 흠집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이고요. 앞도어 한번 볼게요. 어, 앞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뒷도어 한번 볼게요. 어, 어, 뒷도어는 약간의 문콕을, 문콕이 난 부분이 약간 붓터치 정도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하지만 미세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뒤에 휀다까지 아주 퍼펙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뒤쪽 휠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도 크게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약간의 모서리 부분에 흠집 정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 타이어 트레이드 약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약간 뒤 도어 부분의 외판 상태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거는 타이어 트레이드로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아주 넉넉한 타이어 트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 소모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완전 무사고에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넉넉한 타이어 트레이드와 외판 상태가 그래도 훌륭한 차량이기 때문에 당분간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카바님, 이거 신차 보증 남아있나요?
아, 이 차량 엔진 미션 부분에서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또한 키로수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짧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 사실 제조사 보증이 크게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차량이고요. 하지만 엔진 미션 부분에서 제조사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걱정 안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상태도요, 어, 전혀 이 열에서는 크게 사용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시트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아주 관리가 깨끗하게 잘 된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도어 캐치 부분 보시게 되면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훌륭합니다. 뭐 기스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패밀리카로 사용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감 또한 아주 넉넉한 차량이고요.
헤드레스트 부분들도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고 헤드룸 또한 굉장히 넉넉한 공간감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게, 보시게 되면 송풍구 버튼이랑 아래쪽으로 십이 볼트 시거잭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충전에서도 크게 걱정 없이 운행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공간이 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넓어요.
엄청 넓어요.
어, 공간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뭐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시던 비즈니스카로 사용을 하시던 굉장히 경제적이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저희는 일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했는데 일 열 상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부분 보시면 후측 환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기본적인 안전한 시스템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핸들 스티어링 휠도 보시게 되면 크게 사용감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메리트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계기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 주행거리 이만 오천칠십삼 킬로미터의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다는 점, 요게 진짜 큰 메리트 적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와, 엄청 짧다.
예. 그래서 당분간 주행이 정말 걱정이 없을 정도의 그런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으로 S링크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인 기능들 이쪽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비게이션이나 멀티미디어 차량에 관한 부분들은 이쪽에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깔끔하게 작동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근데 또 특이한 게 핸들 열선이 이쪽에 들어가 있어요. 아래쪽에.
아, 핸들 열선 있어요?
네, 핸들 열선 아래쪽으로.
음.
핸들 열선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크루즈 컨트롤 주-, 적용하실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이렇게 옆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야, 네 개야?
네 개로 되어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두 개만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미니미니한 짐들?
음. 아, 종이컵, 종이컵.
아, 짐들 정도 넣을 수 있는 크기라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안쪽으로도 깊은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LPG 차량이라고 옵션들이 많, 뭐 안 들어가 있다 이건 아니지만 사실 좀 적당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엄청 조용해요.
어, 근데 이거 LPG라 그런지 엄청 조용하구나. 지금 시동 킨 거 맞죠?
킨 거예요. 네. 우리 하나 켜놓고 촬영하잖아요.
우와, 되게 조용해.
실내는. 진짜 정숙성이 따봉. 그리고 심지어 키로수도 짧기 때문에 정숙성 음. 최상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더 뉴 QM6 LPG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확실하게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또 한, 이게 또 택시로도 많이 이용되는 차량 중에 하나잖아요, 브랜드가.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잔고장도 없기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LPG 연료 자체가 잔고장이 없죠.
네. 그쵸, 깨끗하니까.
열, 연료 자체가 깨끗하니까 불순물도 안 끼고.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경제적인 측면 그리고 유지비 측면에서도 아주 훌륭한 차량이고 특히나 짧은 주행거리가 매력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자, 이 차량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 이제 금액 공개할 시간인데요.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천칠백팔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만 원 중후반대에 또 이렇게 키로수 짧은 아주 경제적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이 차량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
어, 잠깐, 잠깐, 잠깐! 가방! 촬영 가너! 아, 멋있어, 멋있어. 어, 멋있어, 멋있어. 아, 나 때는 말이야. 아침 먹고 촬영, 점심 먹고 촬영, 저녁 먹고 촬영.
아, 오늘도 넘버투의 쌉소리가 또 시작됐구나. 킹받네. 카반?
중고차! 그간 힘드셨죠?
차 때문이야, 차 때문이야.
컴온!
허위 매물 때문이야. 허위 매물 때문이야. 허위.
카반하다!